여러분들 이 사람 잡아가세요. 현상금 걸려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 박준규입니다.
조용 조용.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슈퍼스타 준규왕자 등장했습니다.
사진은 줄 서주세요.
70만 유튜버 케이 두둥 등장.
진짜 하지 말라고 제발. 슈 케이야 추치하라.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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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 야 근데 한강에서 라면 먹을 때는 뭐 먹어야 되냐? 뭐 오징어 짬뽕에 핫바 먹으라고? 이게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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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되겠다. 라면 먹으러 가는데 명품 걸치고 가야 되겠다. 이 패션 와글로. 아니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형들. 이 옷이 뭐냐면 내 아는 동생이 220만 원을 주고 샀는데 자기가 이 옷을 소화를 못 하겠다는 거야. 그냥 청자켓인데 이 옷을 도대체 뭐에 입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이걸 중고나라인가 당근마켓인가 어딘가에 판다고 내놨어. 근데 몇 달째 안 팔려가지고 야, 그 형이 사줄까? 어, 형이 살래? 오케이 150 이지라대? 조카샘 100만원 좀 삼. 그래가지고 <laughs> 샀지. 혹시 이거 150에 사실 분 계신가요? 생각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150에 팝니다. 자, 그러면 가볼까요? <laughs> 나 렌즈 끼고 나갈까? 아니 야광 같은 거 할 때 내가 눈이 너무 안 보이면 너무 답답해가지고 눈 존만한데 렌즈 들어가냐고? 너 진짜 고소한다 진짜. 근데 준규 형 많이 변하긴 했다. 팬들이 가달라고 해서 가주던 거 보면 <clears throat> 그냥 뭐 이거 저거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방송 한두 개씩 하는 거지 뭐.
소소하게 역캠 풀빌라 비키니 합방 원해요.
그게 소소하냐 이 새끼야? 너 두드려 맞을래? 소소하다고. 시원하구만.
여러분들 이 사람 잡아가세요. 현상금 걸려 있어요.
방금 전자녀 할 때 사람들이 쳐다보더라.
여러분 이 사람 박준규입니다.
조용 조용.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슈퍼스타 준규왕자 등장했습니다.
사진은 줄 서주세요.
한강에 있는 여러분, 저는 섹시 남캠 박준규예요.
70만 유튜버 케이 두둥 등장.
진짜 하지 말라고 제발.
난 감히 너희들이 쳐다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나 아프리카 탐남캠 K다.
아니 나 진짜 편의점 안에 들어가서 사올 거 니들이랑 고르라 그랬는데 나 도저히 못 가겠어. 니들을 믿을 수가 없어요. 네네네. 하나 둘 셋.
불쌍한 개중구입니다. 한 푼만 주세요.
너무 잘생겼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섹시 남캠 박준규 사진.
니들 진짜 조용해라. 진짜 좋은 말로 조용해라. 나 진짜 얘기했다.
네, 제가 문단피 양아치의 표본 박준규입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징어 짬뽕 먹고 오랜만에.
역시 편의점은 GS25지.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저 아프리카 탐남캠 케이인데 못 알아보시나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야, 근데 좆됐다. 생각해보고 없다. 저 이거
라면에 컵밥만두 처먹으면서 제로콜라 찾는 남자 박준규.
계란 생계란이죠? 이것도 하나 주세요.
제가 웨이브를 잘합니다. 이유 알려드릴까요?
조용히 해주세요. 이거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안다. 옛날에 해봐가지고. 이거 바코드를 여기다 찍으면 되거든? 여기 갖다 대. 아니 왜 안 돼 이거? 오, 됐다. 나 여기 올려요. 삑 소리 나면 여기 올려요. 그러고 나서 이게 물이 끓거든? 물이 끓으면 계란을 넣으면 돼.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계란을 톡톡 해서 계란을 넣어. 보글보글보글보글 나쫀라면. 자, 일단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의 먹방은 오징어 짬뽕 플러스 만두 플러스 핫도그 플러스 핫빵. 쏴도 돼? 감사히 먹겠습니다. 왜? 형들 원래 전자녀 기준이야. 식사식사게 터질 때 동안 핫도그 세팅 좀 하겠습니다. 핫도그는 솔직히 케첩 많을수록 맛있음. 인정? 핫도그 세팅 야무지게 해놓고. 아니 근데 다리아 도가니 그 당신이 저 여기 보내놓고 식사시라고 쏘시면 어떡해요. 아 그래? 아이고 다리아 도가니. 아, 잘 먹겠습니다. 괜찮은데? 만두 앙. 만두 맛있다. 딱 케이에프씨 맛이네. 케이에프씨 맛.
엄청 잘 돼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좀 넓은 머스타드 뿌려놓고 맛있네. 혼자 다 처먹네. 한입 좀 줘라. 지가 알아서 먹겠지, 마. 왜 나한테 지랄임? 네, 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안 되면 안 되면. 얘들 안 알려주려고.
라면 먹고 갈래요? 국물이라도.
남자랑 같이 오셨다, 임마. 2만 개 쏘면 입수합니다. 원래 뭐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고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고 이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냥 나가 뒤지십시오.
한강에 입수하면 좆된다.
한강 잠수부 뜬다.
그러면 뭐 형산강이든 나일강이든 뭐 강이랑 강은 들어갈 테니까 2만 개 쏴주세요. 나일강 진짜 가냐고? 근데 내가 멘트 치고 나일강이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나일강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인도 재밌음? 카스트 제도도 모를 듯. 카스트 제도가 뭐야? 아, 인도가 신분제도. 뭐 우리 조선시대 양반처럼? 아, 파비 일비 대비처럼 신분이 있어요, 인도 사람들한테는? <laughs> 건강만 하자. 아니, 알려주고 얘기를 하라고. 나 잘 모른다고. 파비는 브라만 입을 수 있다고?
최상위 계급 이름이 브라만 이라고 시바라.
아, 브라만이 계급. 무식하면 말을 안 해야 돼. 케이는 말할 때마다 정 떨어지네. 모를 수도 있지, 개씨.